이게 원래 얼굴에 하는 건 아니라서 어휴, 되게 강하네요. 속도가 빨라질 때는 어떻게 보면 살짝 무서워 보이기도 하죠.
모노아이 TV.
안녕하세요, 모노아이TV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금 보시는 녀석이에요. 이 녀석은 여러가지 이름이 있어요. 저주파 치료기, 저주파 마사지기, 저주파 자극기, 그리고 또는 저주파 안마기로도 불리고 있는데, 아마 한의원이나 정형외과 같은 곳을 한 번이라도 가보신 분이라면 물리치료 과정 중에 이 녀석을 접해보셨을 거예요. 크기는 다르지만 전극을 피부에 붙이고 전기자극으로 근육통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기구인데요. 최근에는 치료기라는 이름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이 녀석은 근육에 자극을 줌으로써 근육통을 완화시켜주는 녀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다리에 쥐가 나거나 근육이 뭉쳤을 때 파스 대신 이 녀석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조심스럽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도 아주 오래전에 허리 통증 때문에 구입해서 한번 사용했다가 너무 괜찮아서 근육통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꺼내서 사용하곤 하거든요. 근육통 이외에도 주로 사용하게 되는 부분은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는 녀석 때문이에요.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는 건 사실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고요. 쉽게 말하면 잠을 자기 전이나 휴식을 취할 때 다리를 가만히 놔두기 힘들다거나 다리에 뭔가 간질간질한 느낌이 드는 현상이에요. 특별히 치료를 하기에도 애매한 증후군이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이 증상을 경험해 보시긴 하셨지만 이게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는 걸 모르고 계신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아무튼 제 경우에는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 하지불안 증후군이 찾아오는데 그때마다 이 녀석을 꺼내서 아주 요긴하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저주파 자극기 중에서도 휴비딕이란 이름을 가진 녀석인데요. 현재 인터넷을 보시면 정말 많은 종류의 저주파 자극기를 검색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그 중에서도 이 휴비딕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있는데, 성능이 다른 제품보다 뛰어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저주파 치료기의 성능은 다 비슷비슷해요. 이 녀석 역시 특별히 뛰어나지도 그렇다고 특별히 모자라지도 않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세 가지 저주파 치료기를 사용해 봤는데 세 가지 모두 자극 형태의 차이만 약간 있을 뿐 기본적으로 자극 효과는 비슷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성능이 이렇게 비슷한데도 특별히 이 녀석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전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가성비를 좀 따지는 편이잖아요. 저는 오래전에 14,000원 정도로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찾아보니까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온라인에서 2만원 이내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녀석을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패드가 찢어지거나 닳아서 교체해줘야 되는 시기가 와요. 패드는 소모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의 경우에는 다양한 용도의 패드를 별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세 번째, 오랫동안 회사가 살아남아 있어요. 이건 사실 두 번째 이유랑 좀 비슷하긴 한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저주파 자극기의 경우 워낙 많은 제조사들이 있다 보니까 갑자기 회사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패드를 추가로 구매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동일한 규격의 다른 브랜드 패드가 판매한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이 같은 세 가지 이유로 저는 지금 보시는 휴비딕의 저주파 자극기를 추천드리고 있는 거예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더 저렴한 제품이 있다면 저는 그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성능이 비슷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렴한 제품을 사셨으면 좋겠고요. 단 그 저렴한 제품을 구입하실 때 패드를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지 그 여부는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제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녀석은 제가 5년 정도 사용하던 녀석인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패드만 새 걸로 준비해놨어요. 이 녀석은 크게 본체 1개, 패드 4개, 두 쌍이죠. 그 다음에 패드를 붙일 수 있는 부착판, 그리고 연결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비교적 심플한 구성이죠. 앞면을 보시면 버튼 5개와 오른쪽에 강도를 조절하는 다이얼이 달려 있어요. 사용법도 어르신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아주 간단하답니다. 우선 뒷면을 보시면 배터리 끼울 수 있는 곳이 있어요. AAA 사이즈가 가장 작은 배터리 2개가 들어가는데 한번 끼우면 아주 아주 오랫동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작다고 얕보시면 안 돼요. 강도를 높게 하면 아프다고 느낄 정도로 강력한 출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건 패드고요. 본체에서 나오는 전기 신호를 피부에 부착시켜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녀석이에요. 이건 본체와 패드를 연결하는 케이블입니다. 구입하면 케이블은 2개가 들어있고 패드는 4개가 들어있어요. 본체 위쪽을 보면 케이블을 꽂을 수 있는 슬롯 2개가 있는데 이 말은 케이블 2개를 동시에 꽂을 수 있다는 거겠죠. 보통은 한 개만 꽂아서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은 한 개만 꽂아 볼게요. 이렇게 아무데나 꽂고 나서 케이블의 나머지 끝부분을 패드에 이렇게 딸깍하고 끼워줍니다. 똑딱 버튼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끼워주면 사용 준비는 모두 끝난 거랍니다. 패드는 이렇게 떼어보면 끈적끈적한 젤 같은 걸로 덮여 있는데 패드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접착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때는 물로 씻어주시면 다시 접착력이 회복되기 때문에 패드도 꽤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만 6개월 정도 사용하다 보면 패드 자체의 젤 부분이 찢어지거나 손상이 되기도 하는데 이걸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이건 제가 주로 사용하는 작은 패드인데 이렇게 오래 사용하다 보면 젤의 상태가 이렇게 손상이 돼요. 그럴 때는 패드를 교체해 주셔야 돼요. 패드도 보통 한 쌍에 한 1, 2,000원 정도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부담은 없어요. 아무튼 이런 작은 패드도 있고요. 이런 녀석도 있어요. 이건 좀 크죠? 눈치채셨겠지만 이건 허리나 등같이 광범위한 부분에 사용하는 패드인데 사실 저는 제일 작은 녀석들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여러가지 패드를 구입해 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이젠 한번 사용해 봐야겠죠? 우선 패드를 팔에 붙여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또 제 얼굴에도 한번 붙여볼 거예요. 일단 여기에 통증이 있다면 패드를 떼어내고 아픈 부위에 붙여줍니다. 나머지 하나도 적당한 곳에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패드는 반드시 두 개가 모두 붙어 있어야 돼요. 패드 한쪽에서 전기가 나가고 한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제 본체 전원을 켜줄 건데 전원 버튼을 잠시 동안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전원이 켜집니다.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다이얼을 반드시 0에 놓고 자극 모드를 선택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드림 모드 옆에 있는 램프가 깜빡이죠. 이제 다이얼의 강도를 적절하게 높여줍니다. 팔이 떨리고 있네요. 지금 다이얼 강도가 4예요. 근육이 규칙적으로 떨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손이 더 잘 보이겠네요. 보이시나요? 이제 강도를 좀 높여볼게요. 자극이 더 강해진 게 느껴지시죠? 정말 누가 두드려주는 것 같아요. 다이얼을 올리면 좀 아픈 정도입니다. 이제 주무름 모드를 선택해 볼게요. 주무름 모드는 약간 더 전기스러운 느낌이에요. 사실 지금은 약간 전기가 오는 느낌이 들지만 어느 부위에 패드를 붙이느냐에 따라서 정말 주물러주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지금처럼 피부가 좀 얇은 곳에서는 주무른다는 느낌보다는 전기 자극이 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강도를 더 강하게 해보면 전체적으로 근육을 조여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세히 보시면 근육이 수축하는 게 보이시죠? 강도를 더 강하게 해주면
조여주죠. 우와, 이거 제가 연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보이나요? 이렇게 할게요. 지금은 강도가 3인데 이걸 좀 세게 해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이 지멋대로 움직이죠. 좀 더 강하게 하면 이건 좀 겁나는데요. 네, 완전 꼬입니다. 이렇게 지멋대로 네, 이렇게 자극이 주게 돼요. 세네요. 이렇게 주무름 버튼을 누르면 그러니까 근육을 조여준다, 당겨준다 그러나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압 모드예요. 지압 모드도 주무름이랑 비슷한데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좀 다릅니다. 강도를 좀 높여볼게요. 좀 민망하긴 하지만 가운데 손가락이 <laughs> 지멋대로 움직이네요. 자극이 두 가지로 들어오고 있는데 아마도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바뀌면서 생기는 자극인 것 같아요. 이 모드도 근육을 당기는 느낌인 점에서는 비슷하지만 좀 더 부분적인 당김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다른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자동을 누르면 기본적으로는 두드림 모드인데 속도가 점점 빨라져요. 그러다가 다시 속도가 점점 느려지기도 하고요. 속도가 빨라질 때는 어떻게 보면 살짝 무서워 보이기도 하죠. 아마도 어디에 붙이느냐에 따라서 비슷한 경험들을 하시게 될 거예요. 몇 번 하다 보면 무섭다기보단 재미있기도 합니다. 그 외에 속도 조절 버튼이 있는데 각 모드의 자극 속도를 조절해주는 버튼이에요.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패드의 위치를 조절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부분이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만약 패드의 위치를 바꾸고 싶다거나 이래서 패드를 떼려고 손으로 잡으면 손에 전기가 오릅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찌릿찌릿해요. 그렇기 때문에 패드를 떼어내실 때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패드를 만지세요. 모두 사용하고 나면 패드를 이렇게 떼어서 부착판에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대략 대여섯 번 이렇게 사용하고 나신 다음에 물로 씻어서 다시 붙여 놓으시면 항상 접착력이 강한 상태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젠 살짝 두렵지만 얼굴에 패드를 붙여 볼게요. 여러분은 굳이 따라하진 마세요. 만약 촬영을 하신다면 아주 흑역사로 남을 수도 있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시간이 되겠죠? 저한테는 약간 두려운 시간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얼굴에다가 붙여볼게요. 두드림 모드. 지금이 5 정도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너무 셉니다. 말이 조금 힘들 정도로 이게 자극이, 말이 좀 힘들 정도로 자극이 되고 있어요. 다른 모드로 한번. 제 눈이 지금 일그러지고 보이시나요? 이쪽 눈만 지금 당겨지고 있죠? 좀 바보 같습니다. 바보 같은데 이게 원래 얼굴에 하는 건 아니라서 되게 강하네요. 이런 얼굴에다 사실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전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얼굴에다 자극하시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목 뒤에다가 지금 전극 하나를 붙였거든요. 그리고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꿈틀꿈틀거리는 거 보이시죠? 지금 왼쪽 어깨하고 목 뒤쪽을 통해서 다른 자극이 오고 있어요. 되게 재밌는 게 정말 붙이는 부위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변화를 느끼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딴 거보다 근육통 있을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근데 목 주변에 제가 어디서 봤더라? 아마 피지컬 갤러리 빡빡이 유튜버님 아시죠? 요즘 가짜 사나이로 되게 유명하신 분. 그분이 얼마 전에 이 마사지기하고 저주파 치료기 같은 걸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디에 사용하면 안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 적이 있거든요. 저도 그거 보고 나서 아, 나 이거 사용하고 있는데 리뷰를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리뷰를 시작한 건데, 그분 말씀에 의하면 한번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완된 근육을 풀어주느냐 아니면 응축된 근육을 풀어주느냐에 따라서 어떤 데는 효과가 있고 어떤 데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분 말씀으로는 목 주변에 있는 근육을 푸는 데에 이걸 사용하는 거는 그다지 좋지 않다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그 피지컬 갤러리 한번 가보시면 정확한 사용법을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저는 이게 그냥 사용자로서 아니면 허리가 아프거나 할 때 이걸 사용하면 정말 주물러 주는 것보다 더 시원하게 그만 풀리거든요. 보통 한 15분 정도 사용하게 되는데, 좀 아프실 때 파스 대신에 이걸 한번 사용해 보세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사용해 보시고 후기 댓글로 아, 이거 어떤 점이 좋더라, 어떤 점이 나쁘더라 이런 거 솔직하게 좀 남겨주시면 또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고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참여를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 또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